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2024년 이 새해 또 말씀 안에서 성장과 배움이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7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을 진멸하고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 것이며 또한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성격에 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 일이었느냐? 그것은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성격을 지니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곧장 주지 않으시고 400년도 넘는 긴 세월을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것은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긴 세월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시간, 가나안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은 가나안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할 것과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 것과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러셨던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성격을 지니고 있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고 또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고 또한 그들의 딸도 네 아들에게 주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그들과 구별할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랬던 것일까요? 가나안 백성들의 그 가득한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의 심판자로 보내시는데 그런데 그들이 그곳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섞이게 되고 그들의 죄와 섞여서 동일한 멸망을 받을 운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지지 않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분리를, 그들과 구별됨을 하나님께서는 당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이어지는 여호수아와 사사기 말씀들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지를 못합니다. 이런 핑계를 대고 저런 핑계를 대면서 온전한 순종을 하지 못합니다. 결국 그들을 진멸하지도 못했고 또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더불어 살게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살아가는 가나안 족속들과 동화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혼인을 통해서 서로 혼인의 언약을 맺게 되었고 또한 가나안 종교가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으로부터 그들은 차츰차츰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주셨던 복으로부터 떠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탕자가 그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게 되는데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그 순간부터 그는 아버지의 집에서 누렸던 모든 안정과 보호 그리고 평안과 풍요로부터 떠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예비하셨던 그 풍성한 복으로부터 떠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여기에 보면 너희가 다른 민족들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너희에게는 다른 민족들보다 자랑할 만한 어떤 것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모든 민족들보다 가장 적은 민족들이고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이들이지만 오직 하나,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이 그를 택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 1서 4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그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오늘 본문 9절 말씀에 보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2024년 이 한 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깨달아 아는 풍성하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된 한 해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깨달아 알며 주님의 그 풍성한 사랑 가운데 거하는 이 한 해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시고 이 한 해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